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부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요즘 날씨가 참 추워졌는데요. 외출할 때는 따뜻하게 입고 외출하시고 또 날이 좀 풀린다 싶으면 미세먼지가 극성인데요. 외출하실 때 마스크 꼭 잘 챙기시고요. 오늘은 악동 뮤지션의 이찬혁 군이죠. 물만난 물고기 줄거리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해. 이야기는 바닷가에 있는 벽돌집, 운영 중인 카페의 이 층 침실에서 남자 주인공 선이 막 잠에서 깨어나면서 시작된다. 선이 깨어난 것은 선홍빛 구름으로 물드는 가을 하늘의 절경, 해가 뉘엿뉘엿 저무는 순간, 몇 년 전에 특별한 여행 때 머물렀던 호텔을 오마주한 새하얀 시트와 푹신한 베개에서 눈을 뜬 선은 침대를 빠져나와 엘피판을 턴테이블에 올리고 톤암을 올린다. 저녁 일곱 시 십삼 분, 문에 걸린 문패를 뒤집어 카페 오픈을 알리자 너무한 거 아니에요? 말하며 들어서는 양이. 테이블 위에 미리 드립해둔 커피에 서너 개의 얼음이 둥둥 떠다니는 걸 본 그녀는 그래도 선이 자신이 오는 걸 준비해 두었다는 사실에 한결 표정이 밝아진다. 잠시 바람을 쐬고 들어온 카페 안에서는 버터향이 진득이 퍼지고 있었다. 양희 씨가 토스트를 준비하고 있었다. 양희 씨는 끼니를 잘 거르는 나를 위해 가끔 토스트를 만들어 주었다. 최고네요. 토스트 고마워요. 있잖아요. 다음에는 양희 씨의 토스트에 대한 노래도 하나 만들려고 해요. 아니, 지금도 만들 수 있어요. 봐줄래요? 그녀가 콧방귀를 뀌었다. 복잡한 생각들이 폭삭 가라앉아 치즈 위로 떨어지네. 어디서 난 걸까 그대여. 이 근처에 양배추는 안 파는데. 이렇게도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왔다는 것 자체가 나에게는 기적과도 같은 일이다. 프리덤. 옷 없이 걷고 싶어. 아무 상관없이. 시선 부끄러운지도 모르는 어릴 때로 돌아가서. 혜아가 창밖을 보며 노래하자 나는 고동색 하드케이스에서 몸통만한 나무를 꺼내들었다. 나무는 빛을 보자 향기를 물씬 풍기며 호화로운 호텔 방 안에는 숲이 만들어졌다. 나의 두 팔에 안겨있던 신비한 나무는 고작 기타라 이름 불리기엔 비범한 일을 해야 할 운명이었다. 마침내 숲은 울창해지고 그 속에서 우리 모두는 조화로워졌다. 그녀의 웃음은 호텔 방 안에 꽃을 피워냈다. 나는 계속해 향기로운 나무를 연주했다. 혜아가 노래를 불렀다.
집 없이 살고 싶어. 온 세계를 누비며 두 눈에 담은 것도 없이 방에 갇혀있긴 싫어. 우리가 머물게 된 곳은 에메랄드빛 바다를 베란다 앞에 둔 호텔이었다. 혜아가 눈을 번뜩이며 소리쳤다. 선아, 나 얼룩말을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보는 게 소원이야. 그래, 할 수 있으면 하자, 뭐든. 다른 건 막연히 그랬으면 좋겠는데 얼룩말은 정말이야. 왜 하필 얼룩말인데? 얼룩말만큼 예술적인 동물은 없어. 얼룩말은 다른 말들보다 야생성이 뛰어나대. 내 눈에는 자유를 갈망하는 고집으로 보여. 듣고 보니 그래. 나는 그만큼 자유로운 동물이 자유의 공평한 통제가 이루어지는 횡단보도라는 곳을 완벽히 건넌다면 그만한 작품이 없을 것 같아. 나는 가속 페달을 세게 밟아 속도를 냈다. 커브길을 벗어나자 혜아가 먼저 탄성을 내질렀다. 차창 밖으로 펼쳐진 갈색 평야를 눈앞에 두고 그녀뿐 아니라 나도 입을 벌렸다. 와! 우리는 그곳에 차를 세웠다. 혜아는 금방 차에서 내려 차가운 공기를 온몸으로 마셨다. 나는 그녀가 추울까봐 뒤에서 그녀의 어깨에 점퍼를 걸쳐주고 꼭 껴안았다. 우리는 그대로 몇 분을 서 있었다. 갈대밭은 마치 황금빛 눈밭 같았다. 혜아는 뛰어들어가 갈대를 헤집으며 환호성을 지르고 있었다. 뒤에서 바라보면 큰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보였다. 그녀의 모습을 보니 발이 근질거리기 시작했다. 어쩌면 이건 그녀와 함께 만드는 또 하나의 작품이었다. 나는 혜아가 뛰어들어가 움푹 파인 그 길로 곧장 따라 들어갔다. 걷잡을 수 없는 속도를 내다가 혜아를 잡고 중심을 잃고 넘어진 우리는 거대한 밭의 한가운데 파묻혀 대자로 고쳐 누웠다. 나는 그녀의 정면으로 가 얼굴을 빤히 쳐다봤다. 그녀는 부끄러운 듯 피했다가 다시 나와 눈을 마주쳤다. 이 순간이 우리의 마지막이라면, 이 갈대밭이 우리의 마지막 자유라면 더 지체할 수 없었다. 나는 벌떡 일어나 웃옷과 바지를 벗어던졌다. 혜아는 나의 이상한 행동을 보며 깔깔대며 웃었다. 나는 벌거벗은 채로 정갈한 갈대밭에 마치 미친 사람처럼 도약했다. 지금부터 그려질 갈색 도화지 위의 작품은 오직 혜아를 위한 것이었다. 그녀의 노래처럼 진정한 자유 앞에서 부끄러운 감정이나 남들의 시선 따윈 제한되지 않는 것이다. 옷 따위는 이 순간 자유를 향해 내딛는 나의 몸짓을 방해할 뿐이다. 세상이 정해놓은 법과 선에 구애받지 않고 그녀와 단둘이 있는 지금이 과연 행복의 절정이었다.
어떤 값비싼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고 해도 난 기필코 그 모든 것을 지불하고 나의 자유인 그녀와 함께 할 것이라 다짐했다. 길 없이 걷고 싶어 잠자리를 따라서 나의 발자국이 그곳에 처음 찍히도록. 돈 없이 살고 싶어 온 세상을 가지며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두 손을 비우고 싶어. 숨 쉬는 것 freedom, 날 보는 것 freedom, 날 사랑하는 것 free, 알아가는 것 freedom, 노래하는 것 freedom, 춤추는 것 freedom, 내 편이 되는 것 free, anti also free, 꿈꾸는 것 freedom, 푹 자는 것 freedom, 기부하는 것 free, 안 하는 것 freedom, 투표하는 것 freedom, 표현하는 것 freedom, 내 편이 되는 것 free, anti also free. 달. 오랜만에 찬바람을 맞으며 뛰어놀았던 게 피곤했던 모양이다. 눈을 뜬 시간은 오후 다섯 시쯤. 간단하게 세수를 하고 나오는데 베란다에서 희미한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매혹적인 혜아의 목소리였다. 나는 이끌리듯 베란다 쪽으로 걸어갔다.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더 가냘프고 슬펐다. 그 목소리만으로도 심장이 두근거릴 정도였다. 그녀는 흰색 창살이 달린 베란다에서 에메랄드빛 바다를 쳐다보고 있었다. 겨울바람이 이렇게 차가운데 그녀의 차림은 여전히 원피스 하나 걸친 게 전부였다. 보라색 원피스의 끝자락과 그녀의 가벼운 머리카락이 한 쌍을 이루어 흩날리는 모습은 어딘가 신비로웠다. 해안은 마치 작은 철창에 갇힌 카나리아처럼 오랜 외로움에 방치된 것 같았다. 그녀가 노래를 마치자 바람도 불지 않았다. 안녕. 고요한 적막 위로 해아가 바다를 향해 인사를 건넸다. 그녀의 비밀스러운 물음에 바다가 조용히 고개를 들어 대답하는 것을 목격할 것만 같았다. 그때 그녀가 몸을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잘 잤어? 그녀의 머리카락과 같이 까맣고 깊은 눈동자와 마주쳤을 때 혹시 내가 혜아를 보며 첫 만남 때부터 두근거렸다는 것을 들켰을까봐 몹시 당황스러웠다. 응, 뭐하고 있었어? 대답 대신 고개를 돌린 혜아의 뒤로 태양은 마지막 빛을 쏟아내며 에메랄드빛 바다 위로 걸터 앉았다. 단 한마디의 대화도 필요하지 않았다. 이 장면보다 아름다운 언어를 찾을 수 없었다. 나는 그녀와 바다에 대해 나누었던 대화를 떠올렸다. 나는 그녀의 무릎을 베고 누워 가만히 별 하나를 보고 있었다.
드넓은 하늘에 홀로 떠있는 별은 달보다도 밝았다. 우리는 그 장소에 작은 별이라 이름 붙였다. 선아, 만약 음악이 없으면 어떨 것 같아? 그럼 난 터벅터벅 걸을걸? 터벅터벅? 음. 난 음악을 들으며 걸을 땐 조금 다르게 걷거든. 타다타다이라든가 퐁퐁퐁 걷는 거지. 그녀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정말 그렇겠네. 난 음악이 없으면 바다로 나갈 거야. 그녀는 의지에 가득 찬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그 이유를 대략 알고 있었지만 당장이라도 떠날 것 같은 그녀의 표정에 심술이나 말했다. 왜 하필 바다야? 바닷소리가 가장 음악 같거든. 음악이 없으면 서랍 같은 걸 엄청 많이 사야 할 거야. 원래는 음악 속에 추억을 넣고 다니니까. 오늘 우리가 이곳에 온 추억도 새로 산 서랍 속에 넣고 겉에 작은 별이라 쓴 테이프를 붙여야 할걸? 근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지. 우리에겐 바다가 있으니까. 바다는 아주 큰 서랍이야. 우리는 먼 훗날 바다 앞 모래사장에 걸터 앉아서 오늘을 떠올릴 수도 있어. 가만 듣고 보면 혜아가 바다를 사랑하는 정도가 일반적인 경우보다 지나치다는 생각이 들었다. 난 음악을 사랑해. 하지만 이제는 바닷소리만큼 음악 같은 것도 없을걸? 그녀는 왜 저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있을까? 나는 위로를 해주고 싶었다. 전에 이런 장소를 혼자 지나칠 때는 단지 어둡고 조용한 곳이라 생각했어. 하지만 지금 이 바람 소리를 들어봐. 난 너를 만나고 모든 게 음악이야. 진지해진 나의 말투에 혜아가 나를 빤히 쳐다봤다. 석양이 끄트머리조차 사라졌을 때 그림자만 남은 혜아의 얼굴을 쓰다듬은 나는 깜짝 놀랐다. 그녀가 갈대밭에서보다 훨씬 차가웠기 때문이다. 서둘러 따뜻한 물로 샤워할 것을 권하는 내게 그녀는 가벼운 키스를 남기고 방으로 들어갔다. 그녀의 입맞춤은 전원이 꺼져 있던 밤하늘에 불이 들어오면서 세상이 다시 찬란함으로 번쩍이게 했다. 보이지 않는 폭죽이 터지고 처음 듣는 멜로디가 들려왔다. 혜아가 내 삶을 바꿔놓은 시점부터 나는 이런 종류의 환상들을 보기 시작했다.
샤워하고 걸쳐 두른 샤워가운. 베란다로 나와 자막 없이 밤하늘을 보고 번역 없는 바람소리를 듣지. 항해. 문에서 나는 작은 소리가 나와 양희 씨의 대화를 멈추게 했다. 덩치 큰 곱슬머리의 남성이 그의 덩치에 비해 우쿨렐레처럼 작아 보이는 기타를 메고 카페의 작은 입구를 겨우 통과해 안으로 들어오는 중이었다. 여, 우리 왔어. 기타리스트 뒤에서 통이 크고 물이 다 빠진 청바지를 바닥에 질질 끌며 드러머가 손을 흔들며 인사했다. 매사에 자신감이 넘치는 여성이다. 보내준 데모는 계속 들으면서 왔어. 좋던데? 드러머 뒤로 베이시스트가 곧장 따라 들어왔다. 우리 중 가장 마른 사내인 그는 중앙에 Rock or Death라는 무서운 문구가 써진 딱 달라붙은 티셔츠를 입고 있었다. 누가 보아도 음악에 미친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것 같았다. 건반 친구는 주차하고 들어온다 했어. 그보다 우리한테 얘기도 안 하고 이런 곳에서 카페를 하고 있었던 거야? 서운한걸? 나는 오랜만에 만나는 그들에게 반가움과 미안함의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냥 저 혼자 커피 마시며 바다를 보고 싶었어요. 그러다 가끔 손님이 오면 좋을 것 같았고요. 카페라기보단. 그 와중에 키가 크고 멀끔하게 생긴 기타리스트인 남성이 들어오며 모두에게 커피를 차갑게 먹을지 묻고 있는 양희 씨에게 말했다. 양희 씨, 나는 차가운 걸로 부탁해요. 이들은 몇 년 전 내가 앨범 한 장을 만들 때 많은 도움을 주었던 밴드 멤버들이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본 장소는 당시 날마다 모이던 합주실이었다. 그들은 여전히 내가 갑자기 사라진 이유를 모르고 있었다. 몇 달을 공들여 만들던 앨범이 막 완성되려던 찰나 내가 그들에게 질문을 던졌다. 뮤지션은 뭐라는 사람이죠? 잘 풀리지 않는 합주에 모두 지쳐있을 때였다. 모두의 시선이 내게 꽂혔다. 그러니까 음악만 잘하면 뮤지션인가요? 난 내가 무엇인지 알고 싶었다. 나의 음악이 단순히 노래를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아 하는 말이었다. 노래만 잘해도 가수는 될 수 있어. 하지만 무언가를 표현하는 사람을 우리는 예술가라고 해. 정적 끝에 베이시스트가 대답했다. 예술가는 뭐라는 사람이죠? 단지 종목만 잘해서는 예술가가 될 수 없는 것 같아. 가끔은 실력이 뛰어나지 않아도 예술가라는 멋진 호칭을 얻기도 하지. 어떻게요? 글쎄, 그들은 표현하는 방법을 깨우친 거야. 아무 대사 없이 눈빛만으로 거친 슬픔을 묘사하는 배우처럼 말이야.
미술관에 걸린 그림 중에 점 하나도 찍지 않고 무제라고 제목을 지어놓은 작품처럼 말이지. 드러머가 말하자 베이시스트는 말했다. 아니, 방금 그건 동의할 수 없어. 기타리스트가 갑자기 파 음을 검지로 길게 튕기더니 대단한 연주를 마쳤다는 듯 손가락을 고상하게 내리며 말했다. 여러분, 이 곡의 제목은 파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네, 그거니까요. 이거랑 다를 게 없지 않나? 그걸 무슨 대단한 것이냐. 그는 혀를 찼다. 그 덕에 합주실에 박장대소가 터져나왔다. 드러머가 약간 망설이다 말했다. 물론 그중 작품이라고 할 만한 것이 있지. 하지만 요즘은 흉내를 내는 것도 정말 많아. 예술가란 묘하게 매력적이고 신비한 기운을 내뿜거든. 말도 안 되는 예술가가 많아진 것 같긴 해요. 나는 나도 모르게 슬픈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듣고 보니 예술가라는 이름이 내가 찾고 있던 것에 가깝게 느껴졌다. 그들은 진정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사람처럼 보였다. 하지만 내가 만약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을 찾는 일을 선택한다 해도 그것은 이미 포화 직전의 공간을 비집고 들어가는 꼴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 얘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키보디스트가 답답하다는 듯 입을 열었다. 예술가. 나는 그 단어도 이제 진부한 것 같아. 나는 예술가보다 더 매력적이고 멋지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모두의 이목이 그에게 집중됐다. 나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그에게 물었다. 그게 뭐죠? 그건 바로 자신이 한 말을 지키는 사람이야. 그의 어조는 확실하고 분명했다. 그들은 예술가 사이에서도 진정한 예술가지. 자신이 표현한 것이 곧 자신이 되는 사람이거든. 예술가인 척 하는 사람은 절대 그런 삶을 살지 못해. 드러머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는 꿈을 꾸곤 하지. 자신이 곧 예술이 되는 사람은 세상을 바꾸는 힘이 있거든. 그의 말을 듣고 뒤에 줄을 서는 자가 수두룩할 거야. 그만큼 책임이 따르기도 하고. 책임과 자유를 함께 두는 건 너무 무겁지 않니? 우린 자유로운 예술을 하는 걸로 만족해. 드러머 뒤로 베이시스트가 따라붙었다. 자신이 한 말을 지키는 사람. 그건 손이 떨리도록 멋진 말이었다. 나는 그날 합주를 거기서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다. 음악이 중요한 게 아니었다. 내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그 순간에 나는 다짐했다. 수많은 거짓과 모방이 판치는 그곳을 비집고 들어갈 수 있다면, 그 사이에서 진짜가 될 수 있다면, 그때 진정한 예술가로서 음악을 할 것이라고.
그러고 나서 너는 사라졌잖아. 합주실에서의 일을 기억해낸 기타리스트가 말했다. 그때 다들 고생했지만 이전에 만들었던 앨범은 내지 않을 거예요. 죄송해요. 저는 유명해지고 싶은 욕심이 없어요. 록스타가 되고 싶은 꿈도 없어요. 저는 단지 음악이란 게 마음에 들고 제 이야기를 하고 싶을 뿐이죠. 그래, 하고 싶은 말이 뭔데? 키보디스트가 물었다. 그들이 나의 이야기를 알아야 한다 생각했다. 내가 누굴 만났는지, 그동안 어디에서 무엇을 했고 왜 이 앨범을 만들려고 하는지. 그들이 알아야만 그들의 연주를 통해 모든 것이 완성될 것이다. 나는 나의 이야기를 시작했다. 뱃노래. 선착장 특유의 부산스러움과 설레는 공기가 온몸을 휘감았다. 나의 오른손에 들린 배의 승차권에는 마지막 여행지가 적혀 있었다. 진짜 예술가가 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한 지도 벌써 일 년이었다. 막상 처음 떠나올 땐 예술을 향한 강력한 동경이나 사명감을 찾아버려 돌이킬 수 없는 다리를 건너버릴까봐 겁이 나기도 했었다. 그러나 선착장에서 배를 기다리는 나의 두 손에는 여행에 꼭 필요한 간단한 짐 외에 어떠한 사명감이나 결심 따위는 찾아볼 수 없었다. 그렇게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 편이 의외로 홀가분한 마음을 주었다. 선박 아래층 구석진 객실 침대에 누운 나는 벽면에서 들리는 오묘한 소리를 듣고 있었다. 파도가 배에 부딪히는 소리가 흡사 고래의 울음소리처럼 들렸다. 그러나 더욱 거슬리는 건 위층 침대에 할아버지가 코를 고는 소리였다. 나는 가슴이 답답해지며 뇌가 흔들리는 것을 느꼈다. 멀미가 날 것 같았다. 파도로 인해 갑판 출입을 통제합니다. 바람이 필요했다. 그러나 객실을 뛰쳐나와 올라온 갑판문에는 경고문이 붙어 있었다. 제길. 답답한 마음에 주먹으로 문을 쾅 한번 때리고 돌아섰다. 그 순간 등 뒤에서 끼익 소리와 함께 세찬 바람이 새어 들어왔다. 주먹으로 쳤던 문이 잠기지 않았었는지 빠끔히 열린 것이다. 나는 뒤를 돌아보았다. 간담이 서늘하도록 차가운 바람에 벌써부터 해방감을 느꼈다. 열린 문틈으로 밖을 살피던 나는 내가 뭘 잘못 봤나 싶어 문에 붙은 경고문을 재차 확인했다.
누구나 확인할 수 있게끔 큼지막한 글씨로 쓰여 있었다. 다시 문 밖을 보았다. 조명 하나 없는 어둠 속에 누군가가 서 있는 것이 보였다. 분명 선원은 아니었다. 나와 같은 승객이거나 아니면 바다 귀신일 수 있다. 용기를 내 말을 걸었다. 저기요. 검은 단발머리가 바람에 마구잡이로 흩날리는 여성은 얇은 갑판 기둥을 붙잡고 안간힘으로 서 있었다. 거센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금방이라도 날아갈 것 같았다. 두려움에 가만히 지켜보던 나는 위험한 상황임을 직시했다. 그녀에게 다가가기 위해 문턱을 넘었을 때 아주 작은 소리가 들려왔다. 걸음을 멈추었다. 얼마 가지 않아 그것이 노랫소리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털끝이 곤두서며 두려운 마음이 온몸을 덮쳤다. 바다가 부르는 노래였다. 귓가에 넘치는 바다, 눈을 감고 느낀다. 난 자리에 가만히 앉아 항해하는 법을 알아. 겨우 알아들을 만한 크기의 노랫소리는 점점 커지며 공간을 지배했다. 뱃노래, 뱃노래, 외로움을 던지는 노래, 몇 고개 몇 고개 파도를 넘어야 하나. 신발대의 모음에서 선원들을 홀려 바다에 빠뜨려 죽이는 세이렌의 목소리가 이랬을까. 그 음색과 노래의 선율이 내 혼을 빼앗기에 충분했다. 거대한 광경 안에 가녀린 단발머리의 그녀가 기둥 하나에 자신을 의지하고 있었다. 파도가 그 크기를 점점 높이는 것이 곧 그녀를 잡아먹을 기세였다. 그때였다. 파도가 그녀의 머리 위로 올라와 거대한 괴물처럼 입을 벌렸다. 위험해! 재빠르게 달려가 그녀의 머리를 감싸 안고 난간 쪽으로 돌았다. 나는 머리 위로 큼지막한 파도의 조각들이 떨어지는 힘을 이기지 못하고 난간의 뭉툭한 부분에 등을 세게 부딪혀 넘어지며 외마디 비명을 질렀다. 내 팔 안에 파묻혀 어떤 소리도 미동도 없던 그녀가 움찔거리더니 숨을 쉬기 위해 얼굴을 들어올렸다. 풍덩. 어둠이 나를 집어삼켰다. 나는 점점 더 깊은 곳으로 가라앉았다. 까마득히 먼 곳에서 구슬픈 첼로 소리가 느껴지더니 떨어지는 방향 깊은 곳에서 백고동과 같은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왔다. 거대한 그림자가 물밑에서 헤엄쳐 올라오는 게 느껴졌다. 그림자는 입을 벌리고 내게 돌진해왔다. 고래였다. 나는 완벽한 어둠에 잠식된 고래의 입속으로 힘차게 빨려 들어가 집어삼켜졌다.
정신이 들었을 때는 새벽이었다. 고개를 들어 살펴보니 객실 안이었다. 위층 할아버지의 코 고는 소리가 평화롭게 들려왔다. 얼굴과 마주한 벽면의 뒤편에서 파도 소리가 울렸다. 그것은 내가 꿈에서 들었던 고래의 울음소리 같았다. 아, 꿈이었구나. 자리에서 일어나려다 등의 통증을 느꼈다. 원인을 찾기 위해 기억을 더듬었다. 갑판, 여자. 아, 어떻게 된 거지? 몸을 더듬어 보았다. 옷은 완벽하게 말라 있었다. 무엇이 어떻게 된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녀의 눈을 보았을 때 난생 처음 느낀 그 감정을 잊을 수가 없었다. 그녀가 실존하지 않는 인물일 리 없다. 객실 안에 빼곡하게 들어선 침대에 누운 승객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확인했다. 커튼만 살짝 젖히고 확인하면 된다. 그때 누군가 손을 뻗어 내게 악수를 청했다. 그녀였다. 놀라움과 설렘과 반가움이 함께 일었다. 혜아라고 해. 그럼 난 정말 바다에 빠졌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내가 바다에 빠진 건 아니었다. 잠깐, 난 어디 빠진 거지? 그녀는 마치 나한테? 라고 말하는 양 웃어 보였다. 정말이지 나는 그녀의 눈동자에 빠졌던 것 같다. 이해되지 않는 것이 많았다. 하지만 파도에 젖었던 옷은 지금 다 말라있고 내 침대까지는 어떻게 왔고? 잘 들어. 아까 그게 꿈이 아니라 너도 나도 정말 바다에 빠져 죽은 거야. 그리고 이게 꿈인 거지. 어때? 이제 이해 가지? 혜아가 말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논리가. 왜 그렇게 위험한 짓을 한 거야? 아까의 긴박한 상황이 떠올라 흥분해서 물었다. 응, 가끔은 그렇게라도 봐야 하는 것들이 있어. 그게 뭔데? 가끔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지 잊어버려. 그래서 아주 사소한 걸 두려워해. 예를 들면 자신을 따돌림하는 아이나 제 시간에 마감하지 못할 업무 따위. 이런 걸 보면 비로소 깨닫게 되지. 내가 두려워하는 건 이 거대한 파도 앞에 아무것도 아니구나. 심지어 내 죽음도 여기서는 너무 작은 걸.
그래서 통제하는 거야. 윗사람들은 파도가 아닌 자신을 두려워하길 바라니까. 파도 앞에선 그들도 한없이 작아지니까. 죽을 수도 있었는데. 그녀가 나를 이상하게 쳐다봤다. 정말 이상한 여자였다. 객실문이 열리며 누군가 내 등을 밀었다. 잊었던 고통에 얼굴을 찡그리자 혜아는 걱정 어린 눈초리를 보냈다. 그녀의 눈동자에 따뜻함이 묻어났다. 그 안에 빠졌던 기억에 몸을 부르르 떨자 그런 내 모습에 혜아가 웃음을 터뜨렸다. 정말 아름다웠다. 아까 했던 생각을 정정해야 했다. 내가 빠진 것은 바다가 아니라 사랑과 같은 감정 따위였음을.